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육십사 회차 로또 나도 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상도 해보시고요. 로또에 대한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살펴봅니다. 천육십삼 회차 삼 번, 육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삼십팔, 보너스가 삼십 번이 출연했네요. 직전에는 정말 어려운 회차였습니다. 삼 연번이 출연했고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십 번대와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는 이을 수도 없었네요. 자, 직전에 그래도 사 등 당첨되신 분 계십니다. 함께 축하해 드리겠습니다. 김광래님 사 등 당첨되셨네요. 보니까 삼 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직전엔 정말 어려운 회차였는데 그 중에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삼 연번이 나란히 있고요. 아, 여기 또 육 번도 있고 사실은 삼십팔 번도 있습니다. 물론 반자동입니다만은 이 로또는 자동도 실력입니다. 평소에 쌓은 공덕, 복이기 때문에 이 반자동이나 자동이나 다 실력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대단하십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요 육 번도 있고 삼십팔 번도 바로 위에 있었네요. 우리 김강래님 삼 등, 이 등, 일 등 머지 않는 것 같습니다. 김강래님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김강래님 축복 쏴드리겠습니다. 자, 김강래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 다음엔 더 상위 당첨 삼 등, 이 등, 일 등 당첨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 카톡 아이디입니다. 에스에스오에스엔에이티. 가끔씩 자동이라고 이렇게 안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 자동도 실력입니다. 로또는 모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로 예측하신 번호 쭉 한번 살펴봅니다. 가장 먼저 수사라는 글이 올라와 있네요. 박성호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마킹들 잘 하셔서 큰 복 대운들 받으세요 하셨네요. 직전에 박성호님 또 사 등 당첨 되셨죠. 축하해 주셨네요. 호연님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힘 주셨고요. 송영성님 당첨되신 분들 축하 축하합니다. 이번 주도 모두 화이팅합니다. 이렇게 힘 주셨습니다. 항상 긍정에너지 서로 힘주고 힘받고 예, 남을 축하해주면 또 축하받을 일이 생기죠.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입니다. 행운님 추가 이십육 모두 대박나세요 하셨는데 야, 이십사 번까지 가다 말았습니다. 어, 정성희님 우리 모두 대박나시길 하시면서 쭉 봅니다. 요 중에서 몇 번이 있나요? 아, 이십삼 번 있습니다. 이십삼 번 있네요. 까치님 자동용지에서 사 등을 와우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자동도 정말 실력입니다. 로또는 예, 운도 있어야 되고요. 모든 것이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당첨되는 것입니다.
박현수 소다 일공일님 봅니다. 아, 세수 주셨네요. 조금 넉넉하게 주셔도 됩니다. 어떤 사고를 섞어나가려면 여러 번 생각하고 말로 표현하고 글로 써서 몸 안에 프로그램처럼 저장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긍정에너지도 그렇고요. 삐삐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 루시아님 자동에서 사 등을 축하합니다 하셨네요. 아, 그렇습니다. 요 세수 중에는 없나요? 칼리스마님 역시 세수 주셨네요. 조금 넉넉하게 주셔도 됩니다. 세수가 아니라 세수 조합을 해주셔도 되고, 여기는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호연님 한 조합 해주셨는데 요 중에서 몇 번 없나요? 아, 삼십팔 번이 출연했고 그렇습니다. 사십 번대가 직전에 없었습니다. 십 번대도 없었고 그래서 직전에 어려웠습니다. 기원양이님 봅니다. 음, 역시 세수 주셨는데 백수신님 봅니다. 이 삼십팔 번 있습니다. 김선미님 축하합니다. 로또는 어려워요 <laughs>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로또는 쉬우면 로또가 아니겠죠. 그래서 이름이 로또인가 봐요 하셨습니다. 행운님 봅니다. 야, 십 번대하고 사십 번들 보셨는데 오히려 보시는 수가 안 나왔습니다. 직전에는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가 전혀 안 나왔기 때문에 수동 당첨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렵습니다. 이민영님 딱 두 수 주셨네요. 넉넉하게 좀 주셔서 좋습니다. 황미숙님 봅니다. 야, 나오시오 이렇게 하셨는데, 예, 두 손 모아서 간절히 이렇게 부탁해야지 나올동말동합니다. 황미숙님. 아, 요정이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직전에 쭉 한번 살펴봤네요. 어, 예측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축하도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나도로또 예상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상가가 되어서 한번 이렇게 예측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몇 수 주시는 것보다 한 두 이렇게 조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야지 그 안에서 이렇게 확률도 높지 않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육십삼 회차 나도로또 예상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조합 잘 하시고 또 조합했는 번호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